안녕! So right now we're in Changwon, and we were invited for the second year in a row to check out their tourism convention, and it's for all of Gyeongnam-do, and I'm just really excited. So let's go check out all the fun places we can go travel to in the future. Let's go.
구경이라 그래가지고 아홉 가지 볼거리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일경이 우포늪과 아홉 개가 있는데 우포늪은 국내에서 가장 큰 내륙습지잖아요. 여기 오시면은 물론 사계절 다 풍경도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저녁이나 일몰이나 일출 풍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질문이 있어요.
네?
질문이 있어요. 여름에 어디 좋아요?
지금 계절에?
네.
지금 어디가 좋으냐고 여름이 되니까 사실은 좀 덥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옥천 계곡에 가면은 가용사절하고 용천대가 있는 곳에 황왕산에서 내려오는 계곡이 있어요.
어. 아.
아, 예.
어, 계곡 있어요.
예, 계곡이 있어요.
어, 재밌겠다.
거기 가면은, 예, 여기, 여기 오시면은 시원하기도 하고 문화재도 볼 수 있고 또 한 가지 소원도 빌 수 있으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무슨, 무슨 음식?
아, 음식은 창녕의 특산물이 마늘하고 양파, 마늘하고 양파 있어서 앞쪽에도 보면 엑기스가 나와, 접이 나와 있거든요.
음, 유명해요? 양파?
네네.
화도천 습지생태공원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운무가 굉장히 아름답기로, 여기는 지금 해가 뜨고 있는 장면입니다. 아침에 운무가 굉장히 유명하고 그 다음에 생태계 보존이 잘 되어 있는 곳으로 볼 수 있습니다. 김해는 그 가장 유명한 건 김해 뒷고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닭고기,
어,
뒷고기.
뒷고기.
네.
뒷고기.
뒷고기.
어.
예전에 이제 그 김해에서는 도축지가 많아서 좋은 양질의 고기를 구할 수 있었고, 고기가 돼지입니다.
뒷고기는 돼지인가요? 소, 돼지.
아, 돼지고기.
돼지인데.
돼지고기. So when you go to Gimhae, you have to try 뒷고기.
음. Yep.
Yeah, that's 돼지고기.
Yep, I heard that. Mm-hmm. 오, 맛있겠다.
<laughs>
<laughs>
아, 네. 저희 독일말 맥주 축제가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열리거든요. 올해가 이제 남해군 방문회거든요. 그래서 남해 방문하시면 바래길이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바래길을 가지고 저희 올해 방문회 주요 콘텐츠로 해서 지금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남해에서 여름에 음, 어, 어디 좋아요? <laughs>
어, 제일 많이 찾아오시는 곳이 독일 마을이고요. 그 다음에 보리암.
아. 어, 보리암. 어, 가봤어요.
어, 그다음 어, 와보셨어요?
네,
네.
하고 다랭이 마을.
재밌었어요. 어,
그리고 최근에 생긴 곳은 설리 스카이워크.
설리 스카이워크.
그래서 네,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이 좀 많이 방문하고 계세요.
음.
사진 찍기가 좋아가지고.
음.
I can't wait to go back again.
And it's your favorite like city in yeah.
Seriously, my favorite place in Korea. Yeah.
네, 저희 맥주 축제 홍보하면서
아.
어, 어, 감사합니다.
감따개로 하나씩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이거 뭐예요?
독수리예요. 겨울만 되면은 몽골에서 저희들 고성까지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를 날아서 고성에 겨울만 되면 오거든요. 최고 많이 올 때는 이 정도 크기에 팔백 마리까지 독수리들이 한 곳에 모여요. 고성에 갯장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갯장어도 유명하고요. 그리고 고성은 you know the, the sea and field and mountain, so all together there.
Mm-hmm. Mm.
So you can have a, all different kind of food from the nature.
Oh. Wow.
예, 고성, 고성이.
Ooh, perfect place.
We should visit like next time.
I know, go more places for sure.
Okay, welcome to 고성.
<laughs>
예.
<laughs>
저희 바다 케이블카 하고, 예, 무지갯빛 해안도로, 그 다음에 저희 그림이 물들면이라는 조형물이 참 인기가 있어요. 지금 아주 핫한 데고, 저기 앞에 보시면 슈빌 인형 보이시죠? 케이블카를 타고 바다를 넘어가시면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에 사는 생물입니다. 얘가 가장 요새 아, 애가 너무 이뻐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에스엔에스. 그리고 냉면 참 유명하거든요.
사천냉면.
네, 냉면에 어, 냉면이 물냉, 비냉 할 것 없이 다 맛있어요.
아, 음. 아, 예쁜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여기.
어, yeah, yeah.
와.
Yeah, just pick it up. And
Magnetic 기원, 기념품. 여기서 하나 골라가시면 됩니다. Magnetic이어가지고. 네.
네, 오, 예뻐요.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한번 체험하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홍이 장군이래, 홍이 장군. 예.
It's good.
<laughs> What you got? Oh, you got the present.
I know, the character, same one. <laughs> Yes, you know, I haven't been to this place yet, so I'm kind of interested.
또 하동하면 닭구이가 유명한데 닭구이, 네네, 닭구이.
닭구이요? 아, 네.
아,
닭구이도 이거 지도에 다 나와 있고요. 어, 하동이 또 녹차의 야생차 시벨지거든요. 그, 그, 네네, 녹차요.
아, 녹차예요. Oh.
고성이랑 제주랑은 다른 야생차만의 매력을 하동에서 또 맛보실 수 있으세요.
음.
스펠링을 이렇게 한 느낌이고요.
Ah.
관광지로는 이제 칠찬반댁 그리고 삼성궁, 쌍계사를 많이 가시는데.
So they have a tea expo in twenty twenty-three. 어, 가고 싶어요. 진짜.
Because you love drinking tea
I love tea, yes. And actually, I think we've had Hadong like tea before, right? So that's right.
for Instagramming picture.
I remember. So let's go back and drink some more.
혹시 거제에서 할 수 있는 뭐 activity 같은 게 있나요?
예, 주로 있는 것이 이제 그 파노라마 케이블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섬과 섬 사이에 가는 그 제트보트, 어, 제트보트가 있고, 그리고 모노레일하고, 그 다음에 짚라인하고, 어, 등등.
Oh, 네. 아, zipline 있어요.
예, 예, 짚라인.
어. 아, 무슨 음식 유명해요?
예, 예. 아, 거제에서는 주로 이제 해산물이 많이 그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이제 젊은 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퓨전된, 어, 저 서양과 이게 퓨전된 음식들이 많아서.
So this is Miryang, and we haven't been here yet.
어, 아직 안 가봤어, 밀양은. 예.
Yeah, so I want to find out more about this place. So let's let's ask.
음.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왼쪽 편에 사명대사 유적지가 있죠. 여기가 최근에 생긴 데인데 여기 가면은 연꽃 놀이터라고 있어요.
연꽃 놀이터.
네, 이 놀이터에 모양이 연꽃 모양처럼 되어 있는데 이걸 기존의 놀이터랑 다르게 어린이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스릴 있고 안전하고 좋은 놀이터를 만들어놨어요.
어, 어,
무, 무슨 음식 유명해요?
밀양은 부산처럼 똑같은 메뉴이긴 합니다.
아, 아,
밀양도 밀양 돼지국밥이 유명해요.
돼지국밥.
돼지국밥.
네네.
음.
네.
지금 옆에 저기 보시게 되면 저기 인형 있죠? 핑크 인형.
아, 네네네.
저기 옆에 한번 가보시겠어요? 실제로 밀양시에서 공무원으로 인정한 친구예요. 이 캐릭터가.
어, 그래서 밀양시 공무원인가요?
네. 네, 밀양시 공무원증을 받았습니다.
어,
이 국밥이.
어, 귀엽다.
밀양시, 밀양시 servant.
<laughs> Oh, I love that.
네네.
So cute.
So now we're in 통영.
예, 통영.
네, 질문 있어요.
예.
어, 무슨 음식 어, 유명해요?
통영은 충무김밥이 유명해요.
아,
충무김밥.
예.
오, 어,
그리고 통영 꿀빵이 유명해요.
통영 꿀빵, that little bread.
예.
예.
네, 어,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통영 한산대첩 축제인데요.
네.
이순신 장군이 한산대첩에서 일본군을 크게 무찌른 그거를 기념하는 축제인데요.
어, 십사 일간.
팔월 오일부터 십사일까지 열흘간 개최됩니다.
음,
어, 올해는 영화 한산이 개봉돼가지고 어, 많은 관광객들이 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저녁에, 밤에. 그래서 불꽃놀이도 막 쏘고 바다에서.
밤에,
예, 웅장합니다.
오, 오, we should go that festival.
웅장하게.
Yeah, definitely.
<laughs>
That's so fun.
So we are in 합천. So he will explain to us.
Yes. Okay, definitely.
혹시 합천은 뭐가 유명한가요?
합천 영상테마파크나 합천 해인사라고 팔만대장경을 많이
해인사.
아, 아, 가봤어요.
들어봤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번에 합천에서는 여름을 맞이해서 합천 바캉스 축제라고 아이와 함께 여행을 떠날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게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아, 음.
Today was so fun. We saw all the amazing places. I already made a list of everywhere I want to go. So if you have summer vacation coming up, you should definitely come to Gyeongnam.